공오칠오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옴니시스템입니다. 옴니시스템, 은, 는 동사는 디지털 전력량계 및 디지털 계량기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십칠일에 설립되었으며 이천칠 년 구월 십구일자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원격 검침이 가능한 디지털 전력량계를 국내 최초로 개발하였으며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전기를 비롯한 가스, 수도, 온수, 열량계 등의 설비 미터도 디지털 방식으로 개발한 계측기 분야를 선도함. 이천십삼 년에는 이너렉스를 흡수합병하여 신용카드 제조업도 영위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에 설립되어 디지털 전자식 전력량계 및 원격 검침 시스템과 신용카드의 제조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하고 있음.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계량기 제조업체 주 위지트에너지와 베트남 법인인 암니시스텀 비엔제이에스씨 등을 보유하고 있음. 대시 원격 검침이 가능한 디지털 전력량계를 국내 최초로 개발, 전기를 비롯한 가스, 수도, 온수, 열량계 등의 설비 미터도 디지털 방식으로 개발하는 등 계측기 분야를 선도하고 있음. 재무 대시 조명 및 카드 부문의 수익이 증가한 가운데 디지털 원격 검침기기 S 등 엠엠브이 부문의 매출 증가에 힘입어 전년 동기 대비 외형 규모 확대 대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 지체상금 기록, 법인세 수익 감소에도 투자자산 처분이익 발생, 금융자산 평가손실 감소 등으로 순이익도 흑자 전환 대시 국내 건설 투자의 회복세, 에너지 시장의 투자 확대 등으로 엠엠브이 및 조명 부문의 수요 증가, 서울시의 수도계량기 원격 검침 추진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기준 장마감 옴니시스템의 시가총액은 팔백삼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옴니시스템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구백칠십팔 위입니다. 옴니시스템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육백사십사만 구천삼백오십오 주입니다. 옴니시스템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옴니시스템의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이 점 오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십 점 삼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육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구백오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삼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백칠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구일 배, 천구백칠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십억 원, 마이너스 팔억 원, 마이너스 삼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팔십칠 번지억 원, 마이너스 사십육억 원, 마이너스 백이십사억 원입니다. 옴니시스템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팔 번지 삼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백칠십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구십사 점 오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사 점 오공 마이너스 일 점 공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